<laughs> 하나님은 딴전이고 선물 내가 제일 좋은 거 받아야 되는데 혹시 내가 얼른 덜 받으면 어떡하나 이런 걱정이라고 있고, 그런 거 걱정하지 말라고. 하나님 의지하란 말이에요. 아멘. 자, 우리 이제 우리 찬양 한 장 드리고 우리 기도하십시다. 우리 찬양 한 장 드리고 기도합시다. 우리 성령 받으라. 아멘. 성령 받으라. 우리 성령 받으라 찬송 우리 드리고 다 같이 우리 통성으로 부르짖어 기도하는 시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할렐루야, 성령 받았네. 나는 성령 받았네. 할렐루야, 성령 받았네. 나는 성령 받았네. 다시 한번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할렐루야, 성령 받았네. 나는 성령 받았네. 할렐루야, 성령 받았네. 나는 성령 받았네. 다시 한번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할렐루야, 성령 받았네. 나는 성령 받았네. 할렐루야, 성령 받았네. 나는 성령 받았네. 다시 한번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성령 받았네. 나는 성령 받았네. 할렐루야, 성령 받았네. 나는 성령 받았네. 할렐루야. 우리 성령 충만함을 받으면 평안이 임하고, 성령 충만함을 받으면 병도 고침받고, 성령 충만함을 받으면 복음을 전하는 능력도 받고. 능력 받아야 돼, 능력 받아야 돼. 할렐루야. 우리 능력 받읍시다. 야, 이거 사역자들 집회인데, 이거는. 능력 받자는 말은 여러분 사역자들이라는 말이에요. 목사님, 전도사님 모인 자리에서 할 수 있는 말이야. 우리 청년들 능력 받아야 돼. 할렐루야. 예수님 그러셨죠? 너희는 능력으로 옷 입히 올 때까지 이 성에 머물러 있어라. 그러셨어요. 예루살렘 성에 머물러 있어라. 요한은 물로 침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돼요? 성령으로 침례를 받을 것이다. 아멘. 아멘.
성령 받고 능력 받아야 돼. 아멘. 성령 충만함 받아야지 복음을 전할 때 담대해. 안티들을 만나도 조금도 두렵지 않아. 근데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쭈삣쭈삣해. 또 무슨 말 한마디 하면 할 말이 없어져 버리고 막 그런단 말이야. 그러나 성령 충만하면 여러분 복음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어요. 아멘. 우리 자매들도 그렇고 청년들도 그렇고 여러분 성령 충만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어린이들도 예수님의 증인이 되려면은 성령 충만해야 돼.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성령 충만함을 받았는데, 야, 그때 지금도 생각하면 지금도 생생해. 생생해. 그 마지막 날 부흥했어요. 부흥의 마지막 날이었어요. 근데 그때 인도하시던 목사님이 누구였냐면 강영수 목사님이었어요. 예를 들어서 저기 어디죠? 저기 어디에요? 어디 담당입니까? 지금 그분이 일산 쪽인가 그러죠? 예, 그쪽 담당 목사님이요. 근데 그때 청년대교구장 목사님이었어요. 그분이 청년대교구장 목사님도 하시고 대교구장 이제 연임하셨는데, 이제 마지막 집회를 이제 인도하면서 예배가 마쳐지는 순간이었어요. 근데 이제 다 같이 이제 성령 받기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는데, 이제 성령 받기 위해서 일어나라고 했어요. 일어나는데 저도 그때 일어났다고요. 일어나는데 다 같이 통성으로 막 부르짖는데, 그때 전도사님들이 많이 안수를 해줬어요. 할렐루야. 안수를 많이 해줬어요. 목사님, 전도사님들 안수를 해줬는데 막 놀랬다니까요. 다들 막 부르짖고 기도. 저도 그때 앞자리에 앉았어. 앞자리에 앉아가지고 접이식 의자에 앉아있는데 부르짖는데 성령이 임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성령이 임하시는데 막 속에서부터 생수가 넘쳐나는 거예요. 막. 이걸 누가 알아? 경험한 사람만 알지. 목사님, 생수가 뭐예요? <laughs> 생수가 넘쳐나는 거야. 속에서부터 막 생수가 펄펄 솟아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방언이 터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와, 그때 막 저는 방언이 랄랄랄라가 아니었어요. 유창한 방언이 막 나오기 시작하는 거야. 우리 청년들 보면 막 처음 방언 받을 때 랄랄라부터 시작하더라고요. 그죠? 또또또또또 랄랄랄라 이러면서. 근데 형 그때 방언이 많은데 랄랄라 방언이 아니었어요. 굉장히 유창한 거야. 막 방언이 막 나오는데 유창하게 방언이 터져 나오는 거야. 할렐루야. 그리고 그 은혜를 입고 난 다음에 밖에 나가니까 세상이 딴 세상 같아. 아, 세상은 똑같지. 똑같은 대한민국이 똑같은 서울 땅이고 똑같은 동대문구 땅인데 그 학교 운동장인데, 아, 나무가 새로워 보여. 하늘이 새로워 보여. 나만 그런 거야, 나만. 왜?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까 새롭게 보이는 거야. 할렐루야. 그걸 경험을 해봐야 돼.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셔서 성령 충만을 받으길 바랍니다. 그때 이후로 전도하기 시작했어. 나도 그전에도 교회 다녔지만 전도는 잘 안 했다고. 근데 성령이 임하시고 난 다음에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어. 그래서 우리 순복음교회가 폭발적으로 부흥했던 이유가 뭐냐면 성령이 임하시니까 복음을 전했던 거야. 할렐루야. 물론 다른 교회들도 복음 전하죠. 근데 열렬하게 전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막 열렬하게 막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예수님이 우리를 치료해 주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주님이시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우리를 축복해 주시는 분이다. 막 담대하게 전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학교 내가 그때 중학교 2학년 때였는데 우리 반에 애들이 한 60명 가까이 됐어요. 근데 내 친구들한테 다 전도를 했어요. 예수님 믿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방학 끝나고 난 다음에 전도를 하기 시작하니까 어떤 주위에 있던 친구가 그러는 거야. 야, 너 광신자 됐다. 너 광신자다. 여러분, 예수를 믿었으면 광신자라는 말 들어야 돼. 아멘. 아, 너는 고상한 신자인 것 같아. 참 점잖다. 이런 말 듣는 게 좋은 게 아니야. 성경에 여러분 하나님의 주신 인물들마다 바울도 베드로도 막 가는 곳마다 소동을 일으켰잖아. 그죠? 그래 안 그래요? 분위기를 막 잔잔하게 만드는 자들이 아니었어요. 막 바울이 가는 곳마다 막 소동이 일어났어. 그죠? 소동이 일어나고 막 사람들이 이게 무슨 일이냐? 어디서 세상 말로 좀 우스갯소리라면 어디서 굴러온 놈이 왔냐? 바울이라는 놈이 왔는데 이렇게 온 시내를 막 시끄럽게 하고 있다. 그 나사렛 예수라는 그 사람에 대해서 막 자꾸 얼마 전에 십자가 못 박아 죽지 않았냐? 그러면서 근데 뭐 그가 부활했다고 막 큰 소리 치고 있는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예수님 믿는 사람들 다 잡아들이던 사람이었던 사람인데 어떻게 저렇게 바뀌었냐 해가지고 난리가 나버렸잖아요. 그죠? 여러분, 인생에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야 돼요. 할렐루야. 성령 충만함 받아가지고 주님의 증인된 삶을 살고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일생을 살아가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 복을 쏟아부어 주신다고. 아멘. 복 받으려고 애를 안 써도 복이 임해. 내가 복 받겠다고 복이 임하는 것이 아니야. 하나님이 복을 줘버려야 돼. 이걸 잘 알아야 돼요. 여러분, 복 싫어하는 사람 어디 있어? 우리나라 사람. 믿는 사람 안 믿는 사람 할 것 없이 다 복 좋아해. 그런데 왜 복을 못 받는지 알아요? 내가 복 달라고 복 받는다고 복이 임하는 게 아니야. 하나님이 복 받을 짓 하는 사람이 복을 내려주시는 거야. 하나님이 가장 복 받은 사람이 누군지 알면 복음 전하는 사람이 복 받는 사람이야. 아멘. 그래서 여러분, 이 복음이라는 말이 복자가 복복자 아닙니까? 그죠? 이 가스펠, 이 한자로 여러분 복음을 할 때 이 소리 문자고 복복자란 말이야. 복된 소리란 말이야. 여러분 복을 전하니까 복이 임하지 당연히. 할렐루야. 아멘. 이걸 잘 이해하라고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전하고 성령 충만해서 주님을 증거하면 성령은 축복의 영이시고 또 우리 입에서 나오는 그 말이 복이기 때문에 복이 막 내려온단 말이야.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을 행하면 주의 팔이 날 남보하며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이 뭐라? 주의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심이라. 그렇죠? 내가 주님께 큰 복을 받는 비결이 있다 이거야. 그게 뭐냐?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께서 함께함이라. 아멘. 그러니까 우리 자매님들이, 우리 청년들이, 우리 어린이들이, 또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이 성령을 모시고 하나님이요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복음 증거의 대열에 내가 동참하게 되면 복이 쏟아져 내리는 거예요. 아멘. 왜 이해가 안 돼요? 조용기 목사님이 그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복의 통로로 쓰임받은 것은 그가 주의 성령으로 충만했고 그가 주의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그래요. 아멘. 그거란 말이야. 그거밖에 없어요. 예, 예, 알겠어요? 조 목사님이 원래부터 집안 배경이 막 부자 집안이고 그런 집안이 아니랐단 말이에요. 저 경상도 여러분 언양에서 올라온 분이라고 올라올 때 구제물자 입고 오고 구제물자 신고 왔다고 했어요. 본인이. 우리 순복음신학교 들어올 때에.
하나님이 그분에게 왜 그런 어마어마한 복을 쏟아부어 줬겠어요? 복음 전하니까. 할렐루야. 영혼 살리는 거 우리 주님 기뻐하거든. 이번에 우리 청년들 와서 전도했죠. 이번에 어린이들에게 예수님 복음 전하는 일하고 있죠. 우리 주님 기뻐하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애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 어린이들 이 복음을 귀히 여기란 말이야. 그러면 그 복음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버린다고. 여러분의 운명도 바뀌어버린다고. 아멘. 할렐루야. 축복이 크게 임할 거예요. 아멘. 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우리 서론이 너무 긴 것 같고 본론도 길고 결말도 긴 것 같은데 기도합시다. 우리 다 같이 무릎 꿇고 한번 기도합시다. 무릎 꿇고 다 같이 우리 통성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나도 복되신 성령님을 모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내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다 같이 부르짖어 기도할 텐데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분들에게만 내가 안수해 줄 거야. 기도하라고 멀뚱멀뚱 두리번 두리번 하는 사람한테는 목사님 손 안 얹어줄 거야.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고 부르짖는 심령들에게 하나님께서 손을 얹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다 같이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 나에게도 성령 충만의 축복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기름 부으심을 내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여 능력을 주셔서 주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께 복받는 길로 내가 행하기를 원하오니 나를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 나의 인생에 하나님 은혜 베풀어 달라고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통성으로 한 10여 분간 우리 아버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다 같이 주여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우리 아버지 할렐루야. 주여 라카만나 예르데케 주여 라카만나 예르데케 주여 라카만나 예르데케 주여.